안녕하세요. 존 스퀘어드입니다. 오늘은 삼성이 갤럭시 S10 시리즈와 함께 공개한 갤럭시 버즈를 리뷰해보면서 에어팟과 비교하면 어떤가에 대해서도 다루어 보겠습니다. 리뷰 작성 도중 에어팟 2세대가 출시되었는데 헤이 시리 기능의 추가, 통화시간 증가와 무선 충전 케이스를 제외하면 그렇게까지 달라진 점이 없고 아직 판매도 시작하지 않았으므로 이 리뷰에서는 에어팟 1세대를 다루는 점을 양해 바라며 음질이라든지 통화 품질 등의 면은 그대로 적용이 가능할 것입니다. 일단 먼저 본 리뷰 전에 꼭 짚고 넘어가야 하는 것은 갤럭시 버즈와 에어팟의 구조적 차이입니다. 에어팟의 경우는 오픈형 이어폰으로 이어폰이 단지 귀에 걸쳐져 있는 형태이며 귓구멍을 틀어 막고 있지 않습니다. 반면에 갤럭시 버즈는 커널형 이어폰으로 실리콘 팁이 귓부분을 전부 막고 있는 형태입니다. 오픈형 이어폰은 단지 귀에 걸쳐만 있기에 외부 소음을 거의 차단하지 않으며 이는 상황에 따라서 좋을 수도 나쁠 수도 있습니다. 일단 먼저 외부 소리를 막지 못하기 때문에 버스, 지하철, 대로변, 시끄러운 카페 등에서는 외부 소리 이상으로 음악이나 영상의 소리를 키워야 하며 때문에 청력 손상의 위험이 있습니다. 바깥에서 사용하신다면 음질이 조금 떨어진다고 느껴지더라도 소리를 키우지 않는 것을 권장합니다. 반면에 외부 소리를 막지 않기 때문에 소리가 더 자연스럽게 들리고 자전거를 타거나 외부에서 걸을 때와 같이 외부 소리를 들어야 하는 상황에서는 더 유용합니다. 갤럭시버즈 그리고 대부분의 이어폰 형태인 커널형 이어폰은 기본적으로 귓구멍을 틀어 막고 있기에 일반적으로 저음에서 10데시벨가량 그리고 고음에서는 많게는 30에서 40데시벨가량 외부 소리를 차단해줍니다. 덕분에 소음이 심한 상황에서 볼륨을 그렇게 키워도 되지 않기 때문에 청력에 무리가 덜 가며 대중교통이나 사람이 많은 카페에서는 오픈형 이어폰보다 더 유용합니다. 두 이어폰의 구조상 차이는 착용감 면에서도 차이를 가져옵니다. 에어팟은 이도 바깥쪽의 피부와 귀 내부를 자극하지 않으므로 착용감이 편하며 오랜 시간 사용해도 문제가 없습니다. 다만 에어팟 같은 경우는 형태가 당연히 변화하지 않기 때문에 귀에 맞지 않는 분들은 전혀 맞지 않으며 딱딱한 부분이 귀를 누른다면 불편하다고 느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분들은 소수고 대부분들의 경우에는 착용감이 에어팟은 매우 편할 것입니다. 갤럭시 버즈는 커널형 코드리스 이어폰 중에서는 착용감이 상당히 편한 편입니다. 크기가 2018년형 기어 아이콘X보다도 작아졌으며 전에 리뷰했던 뱅앤올룹슨 E8 모멘텀 트루 와이어리스보다도 컴팩트합니다. 따라서 귓바퀴를 누르거나 자극하는 정도가 덜하기 때문에 장기간 착용 시에도 에어팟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편한 편입니다. 한 가지 추가할 점은 유닛이 작다 보니 맞는 크기의 팁을 착용하지 않으면 자칫 그 귀에 밀폐가 제대로 되지 않아 저음이 부족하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더 큰 ear tip을 사용하거나 이어폰을 뒤쪽으로 살짝 돌려주면은 딱 귀가 막히기 때문에 해결됩니다. 갤럭시 버즈와 에어팟의 종류가 다른 것에서 오는 차음성과 착용감의 차이는 상당히 심하므로 두 이어폰을 비교할 시 이를 상당히 중요하게 고려해야 합니다.
케이스의 크기는 에어팟은 매우 작으며 갤럭시버즈도 그리 큰 편은 아닙니다. 에어팟은 오픈형 이어폰이기 때문에 케이스가 매우 얇고 덕분에 어떠한 주머니더라도 일단 주머니만 있으면 들어갈 수 있습니다. 갤럭시버즈 역시 이어폰이 좀 약간 납작한 편이기 때문에 커널형 이어폰치고는 케이스가 얇으며 휴대성 면에서는 이러한 다른 이어폰들보다도 더 얇고 좋은 편입니다. 소리면에서 갤럭시 버즈와 에어팟은 상당히 성향이 다릅니다. 소리를 평가하기 전에 항상 먼저 말을 하는 것이지만 이어폰은 이도를 제외한 귀의 대부분을 거치지 않기 때문에 헤드폰이나 스피커에 비하여 개인별로 들리는 소리의 편차가 많이 다르고 때문에 제가 말하는 것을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측정치를 보여드릴 것인데 여기서 보여드린 측정치는 평균적인 귀 모양이 사람이 느끼는 소리를 바탕으로 한 것이기 때문에 이거와 정확히 맞을지 않을 수도 있고 개인별 편차가 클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먼저 에어팟의 경우 외부 소리를 막지 않고 들려주며 때문에 주변과 단절되지 않아 자연스러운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에어팟과 같은 오픈형 그리고 모양을 바꿀 수 없는 이어폰의 경우에는 개인별 편차 그리고 착용 방법 간의 편차가 상당히 큰 편이기 때문에 저 개인적으로는 이 그래프에 보이는 것보다 저음이 더 많게 들리며 많은 분들도 이 그래프에 보이는 것과 받는 느낌이 다를 수도 있습니다. 일단 소리 자체는 오픈형이기 때문에 극저음이 새어나가기 때문에 극저음은 적은 편입니다. 그러나 중저음이 살짝 강조되어 있어 저음이 아주 적다 느껴지지도 않으나 저음이 단단한 느낌은 없습니다. 중음의 경우 비교적 평탄하며 상당히 자연스럽습니다. 고음은 적지도 많지도 않으며 살짝 절제되어 있는 편입니다. 전반적으로 소리는 diffuse field 표준에 가까우며 살짝 강조된 저음과 절제된 고음 덕분에 자연스러우면서도 매우 편안한 소리를 들려줍니다. 갤럭시 버즈는 밀폐형 이어폰이기 때문에 극저음까지 잘 나옵니다. 저음은 살짝 강조되어 있지만 목소리가 심하게 어두워지거나 다른 음들을 가릴 정도로 심한 강조는 아닙니다. 중음의 경우 별 문제가 없는 평탄한 중음이며 중고음인 6kHz를 중심으로 5dB가량의 강조가 있습니다. 때문에 목소리가 풍부하지 못하고 너무 가는 소리라고 느낄 수 있습니다만 강조의 정도가 그렇게 심하거나 또 peaky하지 않기 때문에 해상력이 좋거나 밝다고 느낄 가능성이 더 큽니다. 초고역대 역시 끝까지 잘 뻗어나가주는 시원시원한 소리를 들려줍니다. 전반적으로 소리는 약간 B자형이지만 일반적인 B자형이 고역 강조보다는 중고역대부터 강조가 되어 있는 밸런스 있으면서도 살짝 독특한 소리라고 느껴집니다. 갤럭시 버즈는 안드로이드에 있는 기어 웨어러블 어플을 통하여 5개의 EQ 설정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개인적으로 유의미하다고 생각하는 두 가지 EQ는 풍성함과 깨끗함 설정입니다. 풍성함 설정은 저음 강조가 들어가기에 기본 버즈의 저음이 부족하다고 생각하신 분들에게 좋을 것이며 또 신기하게도 그 8kHz에 있는 살짝 고음의 부족을 없애줍니다.
선명한 설정은 극저음을 키우면서 중저음은 줄이고 고음 역시 살짝 줄이는 설정으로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드는 소리이며 매우 일관되면서도 깔끔하고 밝은 보컬을 들려줍니다. 그러나 이러한 EQ는 안드로이드 기기에서만 지원이 되며 아이폰이나 노트북에서는 가능하지 않기 때문에 유용성 면에서는 많이 부족합니다. 소리의 delay는 에어팟은 140ms 정도로 매우 우수하며 지금까지 테스트한 이어폰들 중 delay가 가장 적습니다. 덕분에 영상 시청 시에 소리 밀림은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어제 올린 리뷰에서는 갤럭시 버즈의 delay가 300ms라는 말을 했으나 이는 제가 SBC 코덱밖에 테스트를 하지 않았기에 발생한 오류입니다. AAC나 특히 삼성 scalable 코덱에서는 정확히 테스트를 할 수 없긴 하지만 delay가 SBC 코덱에서의 반 정도로 에어팟과 비슷하거나 살짝 못한 좋은 delay를 보여줍니다. 통화 음질 면에서는 갤럭시 버즈도 준수하며 에어팟 다음으로 지금까지 테스트한 기기들 중 가장 좋지만 에어팟은 여전히 통화 음질의 최강입니다. 상당히 시끄러운 잡음 사이에서도 목소리를 깔끔하게 잘 잡아주며 때문에 통화 음질 면에서는 에어팟에 비빌 기기가 없습니다. 시끄러운 상황에서 테스트한 마이크 테스트 소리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에어팟 노이즈 마이크 testing. 에어팟 노이즈 마이크 testing. 갤럭시버즈 마이크 testing. 갤럭시버즈 마이크 testing.
에어팟은 아이폰에 사용하는 경우에는 케이스의 충전이 얼마나 되어 있는지도 보여주므로 몇 번 더 충전이 가능한지를 가늠할 수 있어서 매우 좋습니다. 갤럭시 버즈의 케이스는 무선 충전이 되며 이번 S10 기기들의 역 무선 충전 기능과 함께 사용하기에 좋습니다. 에어팟도 2세대로 넘어오면서 무선 충전 케이스가 나왔으므로 기존 사용자들도 케이스만 교체하는 무선 충전이 될 것입니다. 두 이어폰 모두 가속 센서와 터치 센서가 있어 추가적인 설정을 통하여 터치했을 때 반응을 바꿀 수 있습니다. 에어팟은 애플 기기의 블루투스 설정에서 갤럭시 버즈는 갤럭시 웨어러블 어플을 통해서 이러한 설정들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설정이 에어팟은 iOS에서만, 갤럭시 버즈는 안드로이드에서만 변경이 가능하다는 점을 고려하시기 바랍니다. 앞서 말했듯이 둘 다 버튼 없이 터치를 사용해서 음악 재생과 통화, 보이스 어시스턴트 호출 등 여러가지 기능이 가능합니다. 기어 아이콘 X에서는 위아래 swipe를 통해 볼륨을 기기에서 변경할 수 있었지만 버즈에서는 이 기능이 꾹 누르는 것으로 왼쪽을 꾹 누르면 볼륨이 내려가고 오른쪽을 꾹 누르면 볼륨이 올라가는 것으로 바꾸었습니다. 에어팟의 경우는 볼륨 조작은 시리 또는 핸드폰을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갤럭시 버즈는 커널형 디자인이기 때문에 외부 소리가 들리지 않는 것을 보완하기 위하여 ambient 모드가 있습니다. Ambient 모드의 음질은 딱 쓸만한 수준으로 소니나 보스 헤드폰들처럼 자연스러운 소리를 들려주지는 못하지만 뱅앤올룹슨 E8처럼 잡음이 너무 심해서 사용이 불가능한 정도도 아닙니다. 이어폰 유닛 자체의 배터리 수명은 에어팟은 5시간, 갤럭시 버즈는 6시간으로 갤럭시 버드가 조금 우세하기는 합니다. 그러나 케이스의 배터리 수명이 에어팟이 거의 2배 이상 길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연속으로 이어폰을 수시간씩 사용하지 않는 이상은 배터리 수명은 에어팟이 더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자면 갤럭시 버즈는 커널형, 에어팟은 오픈형이라는 디자인 차이가 있습니다. 때문에 운동 등의 상황 등 외부 소리를 들을 필요가 있거나 오랜 시간 동안 이어폰을 착용하여 착용감이 중요한 상황에서는 에어팟이 좋습니다. 그러나 버스, 지하철, 카페 등 소음이 있는 곳에서 볼륨을 귀가 불편한 정도까지 올려야 하는 오픈형 이어폰의 특성상 사용할 수 있는 상황에서 제약이 많습니다. 소리 면에서는 특성상 개인별 편차, 착용 편차가 심할 수도 있기는 하지만 전반적으로 중저음이 살짝 강조되고 평탄한 중음, 절제된 고음 덕분에 편안하면서도 밸런스 있는 소리를 들려줍니다. 또한 더 긴 배터리 시간, 좋은 통화 음질과 적은 delay는 에어팟이 확실히 우세하다고 볼 수 있는 면입니다. 갤럭시 버즈의 경우 개선되지 않은 1회밖에 되지 않는 케이스 추가 충전은 아쉽습니다. 소리 면에서는 살짝 강조되어 있는 저역과 중고음, 고음 때문에 에어팟보다 더 신나는 소리이며 강조의 정도가 심하거나 peaky하지 않기 때문에 크게 쏜 느낌도 들지 않습니다. 또 커널형 코드리스 이어폰 기준으로는 작은 유닛 덕분에 다른 코드리스 이어폰들에 비하여 착용감이 좋은 편이며 케이스 역시 에어팟만큼은 아니지만 상당히 컴팩트합니다. 결론적으로 갤럭시 버즈와 에어팟은 구조적으로 오픈형과 커널형의 차이 때문에 우열을 가릴 수 없습니다. 분명한 것은 음질의 성향의 차이가 있긴 하지만 두 이어폰 매우 음질이 출중하다는 것입니다. 추가로 둘 다 코드레스 이어폰에서 중요한 휴대성, 배터리 사용감들도 에어팟의 경우는 매우 좋으며 갤럭시 버즈도 커널형 이어폰 기준으로는 좋은 편입니다. 또 10만원 중반대라는 그리 높지 않은 가격을 생각한다면은 이 두 이어폰은 삼성과 애플의 브랜드 이름에 걸맞는 우수한 이어폰들입니다. 때문에 둘 중 뭘 살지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은 본인의 이어폰을 듣는 환경과 좋아하는 음질의 성향, 사용하는 디바이스의 운영체제에 따라 선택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상 존스퀘어드였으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를, 비슷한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